오, 사이즈 좀 돼요. 뜰채가. 지, 지금 뜰채 좀. 부시리? 무엇인가요? 뱅에 아니야? 아, 어치네. 손맛은 보셨네요. 깜짝 놀라셨겠네요. <laughs> 아, 짬바리들 진짜 싫다 진짜. <laughs> 지투 써버릴까 보다 진짜. 허연데? <laughs> 우와, 사이즈는 아닌데. <laughs> 아, 지금 큰 게 하나도 안 나오고 이자 초반 기준치 이런 애들만 마릿수로 물고 있습니다. 지금 제로 알파찌 쓰고 있는데, 아, 바닥을 좀 내려볼까? 뭐 수심 뭐 내나 나와봐야 뭐 여기 사, 오 미터 수심이라 내리고 자시고 의미가 없는데. 왔어요, 왔어요.
물 안 가? <laughs> 어휴, 지겹다 지겨워. 이씨, 니 때문에 목줄 쓸렸어 씨. 어린이 보관소야, 어린이 보관소. <laughs> 야, 새끼들 발 앞에서 씨 장난치고 앉아있네. 발 앞에 뱅에네. 꾸물텅 꾸물텅 하는 애들. 발 앞에 꾸물텅 꾸물텅 하는 애들 다 뱅에네. 요만한 애들이 발 앞에서 떠 있어요, 떠 있어. 완전 물반 고기 반이네. 근데 씨알이 똑같아, 똑같아. 요거보다 살짝만 더 크면 좋을 텐데. 아이고 씨. 호영아, 시간 남은 고기 가져가. 야, 백 마리 잡겠다, 야. <laughs> 오, 얘는 아까 거보단 조금 크네. 먹을 만한 사이즈인가요?
애들이 더워서 금방 던져버린 거 아니야?
나 살림망 있는데.
살림망 있어요?
응, 내 박한에 보면 살림망 있다. 살려갈 거니?
일단 회 먹으려면 살려가야 되지 않을까?
이 회 먹을 사이즈가 되니, 근데 이게?
몇 개만 회 따, 회 따 먹으려고.
아! 요만한 사이즈들은 발 앞에서 계속 나옵니다.
내가 중얼거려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거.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목줄 되게 짧게 하고 있거든요. 한 발 정도? 고기가 떠가지고 스토퍼를 그냥 목줄 아래로 내려서 하고 있습니다. 손맛 보게 해줄까요? 네? 손맛 보게 해줄까? 여기서 일로 와봐요. 자, 애들을 딱 잡고만 있어봐요.
네.
잡고 줄 내리고 이 감으면서 많이 감지 말고 텐션만 유지할 정도로만 계속 그 장세만 유지하마, 유지하고만 있어봐요.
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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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채 채 채. 어.
오, 오.
대 들고 대 들고.
어, 왜 놓친 거예요?
<laughs> 아니 일단 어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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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어, 여기 앞에 있다.
풀어줘 풀어줘.
어, 풀.
응. 대를 닫고. 오케이.
오, 올려요?
어, 들어봐요. <laughs> 작다.
오,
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얘는 작은데 한 이십삼, 이십사 이런 애들도 막 물거든요.
오.
낚싯대 들고 와서 내 옆에서 그렇게 해봐요.
네, <laughs> 알았어요.
지금 물 안 가니까. 정면 저기 앞에쯤 저 고기 꾸물텅거리는데 보이죠? 여기 중간쯤에 친다고 생각하고 쳐봐요.
응.
낚싯대 내리고 베일 닫고 너무 끌고 오지 말고 이제 이 정도 텐션만 딱 유지하고 있어봐.
어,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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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Nope.
늦었지?
아, 늦었구나.
응.
딱 들어갈 때 하면 돼요?
채야지. 응. 딱 들어갈 때 세게 챌 필요도 없이 대만 살짝 들어주면 돼요.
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.
응. 계속 해도 돼요?
아, 너무 민폐라고.
나 놀 거야. <laughs> 지겨워서.
낚시, 낚시 하시는 분들 민폐.
<laughs> 베일 잡고 줄 딱 일직선으로 유지해주고, 찌랑 내 원줄이랑은 항상 일직선으로 유지돼 있어야 돼. 줄이 또 이렇게 휘잖아요.
네.
그 줄을 감아버리면 채비만 옮기니까 대를 든 다음 이렇게 정리를 해, 대를 들어서 감고 여유줄 감고 정리를 이렇게 해주면 돼.
음.
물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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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 당겨. 대 세우고 대 세우고. 그렇지 그렇지. 대를 끝까지 세우고 다시 감고,
음.
끝까지 세우고 다시 감고, 세우고 더 세우고 감고, 더 세워야 돼요.
아,
자기 머리까지. 어.
꺾어지지 않겠죠?
음, <laughs> 이 정도 사이즈로 무슨.
아,
<laughs> 들어서 그대로. 이거 브레이크 릴이잖아. 왜 브레이크를 안 쓰지?
저 낚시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.
응.
오, 최고, 최고.
자.
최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최고, 최고.
<laughs> 더, 더 하고 싶으면 해요.
자랑하고. 아유, 감사합니다.
지금 저랑 같이 온 일행분이 초보자라서 지금 뜬고기 낚는 법을 좀 알려드렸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조그만 거지만 손맛은 보게 해드렸네요. 저 처음 낚시 배울 때 생각도 나고 <laughs> 풋풋합니다. <laughs> 계속 낚시를 하고 싶은데 너무 더워서 오늘 힘들 것 같아요. 지금 같이 온 친구 한 녀석은 더위 먹어가지고 자빠져서 지금 다리도 다쳤고, 그래서 일찌감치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귀도 지금 고기는 잘 돼요. 잘 되는데 씨알들이 한 이십오, 이십팔 뭐 이 정도 애들이 계속 다대기로 물어주긴 합니다. 뭐 그 정도 씨알도 괜찮다, 난 더위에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. 근데 중간에 뭐 지금 한 명 있던 애가 어, 한 사자급 되는 거 하나 터뜨리긴 했어요. 큰 애가 있기는 한 것 같은데, 아, 더워서 이제 찌낚시는 더워서 이제 힘들 것 같아요. 좀 그늘이 지는 섬으로 가야 그나마 숨이라도 쉴 수 있지. 아, 너무 덥습니다. 오늘 그래서 기준치 다대기 치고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그늘 지는 섬으로 갈게요. <laughs> 죽어버릴게요. 가자마자 너 병원 가.
네. 누나 이제 여기 두 번 다시 오지 마요.
<laughs>
재미없다. 하루 종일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
지금 낚시 재미없지?
지금까지 물 가서 갔었거든요.
난 덤장에서 물 간 적 한 번도 없는데 뭐 물이 갔다고 하는겨? <laughs>
와, 진짜 재미없네.
응. 여긴 퐁당퐁당 낚시라.
진짜.